현명한 투자자 하워드 막스와의 겨울 여행. 일. 리스크란 무엇인가? 위험과 불확실성을 다루는 철학. 사랑하는 친구에게. 요즘 시장을 바라보면 불확실성이 가득하지? 금리는 어디로 갈지 모르겠고 경제는 불안하고 미·중 갈등도 심해지고 있어. 하지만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야말로 하워드 막스가 강조한 리스크를 이해하는 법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야. 사람들은 흔히 리스크를 단순히 손실의 가능성이라고 생각하지만 막스는 이렇게 말했어. 리스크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에서 나온다. 즉, 진짜 위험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나타난다는 거야. 리스크는 확실성이 아니라 불확실성에서 온다. 투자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확률이 높은 쪽을 선택하려고 해. 하지만 막스는 확률보다는 불확실성을 다루는 법이 더 중요하다고 했어. 예를 들어 어떤 주식이 오를 확률이 팔십 퍼센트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좋은 투자 기회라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막스는 이렇게 묻는 거야. 그럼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만약 그게 현실이 된다면? 리스크란 바로 그 이십 퍼센트의 가능성을 어떻게 대비하느냐에 달려 있어. 높은 수익을 기대할수록 더 큰 리스크를 감수해야 한다. 많은 투자자들은 수익을 극대화하려고 해. 하지만 하워드 막스는 높은 수익을 원한다면 반드시 더 큰 리스크를 감당해야 한다고 말했어. 예를 들어 테슬라, 엔비디아 같은 성장주는 폭발적인 수익을 줄 수 있지만 그만큼 변동성도 커. 반면 국채나 우량주 같은 안정적인 자산은 수익이 낮지만 리스크도 적지. 즉, 높은 수익을 원할수록 더 깊이 리스크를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야. 리스크를 간과하고 단기적인 기대 수익만 보고 투자하는 건 눈을 가린 채 절벽을 향해 달리는 것과 같아. 리스크를 통제하는 것이 최고의 투자다. 막스는 리스크를 피하는 것보다 통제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했어. 시장의 흐름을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 더 중요하다는 거지. 그렇다면 어떻게 리스크를 통제할 수 있을까? 일. 분산 투자. 하나의 자산에 올인하지 말 것. 이. 싸게 살 것. 좋은 기업이라도 너무 비싸게 사면 리스크가 커짐. 삼. 시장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것. 남들이 탐욕을 부릴 때 경계하고 공포에 빠질 때 기회를 볼 것. 친구야, 투자는 결국 리스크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다룰 수 있는가의 싸움이야. 불확실성이 크다는 것은 동시에 그 안에 기회도 숨어 있다는 뜻이기도 해. 하워드 막스처럼 위험을 두려워하기보다 리스크를 읽고 대비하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늘 내 곁에서 응원하는 늘비치.